약간 언니가 제 스타일이라서.
어. 근데 니나는 너무 웃긴 게 오늘은 너무 뭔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오늘은 뭔가 너무 예쁜데 언니.
핸드폰 카메라를 켜고 자기 얼굴을 봐요. 얼마나 부었는지를 한번 확인해요.
에, 진짜?
진짜?
니쥬의 nine question 시작합니다. 네, 저는 팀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마코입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에너지 넘치는 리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니쥬 미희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니쥬의 리오입니다. 니쥬에서 제일 오므라이스 잘합니다.
안녕하세요. 요즘에 귀여운 양말을 모이는 게 취미입니다. 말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니쥬의 요리사 마야입니다.
안녕하세요. 니쥬의 반전 매력 많이 있는 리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니쥬에서 청순을 맡고 있는 아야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니쥬의 댕댕이과 막내를 맡고 있는 리나입니다. 오늘은 잘 부탁드립니다.
DAZED 구독자 여러분, 하나, 둘, 셋. 니쥬! 안녕하세요, 니쥬입니다. 그럼 마야는 제가 맨 처음에 만났을 때는 성숙하고 좀 조용한 친구인 줄 알았는데 지금 이렇게 살다 보니까 엄청 재밌고 요리도 잘하고 재능이 너무 많은 친구였어요. 그러면 리마는 처음에 엄청 말 편하게 해도 돼 라고 해도 엄청 예의 바르고 엄청 착한 친구였는데 지금도 그러는데 지금 좀 편하게 뭔가 막내같이 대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아야카는 처음 만났을 때는 아야카도 좀 조용한 줄 알았어요. 말 안 하는 것처럼 느꼈는데 같이 살다 보니까 엄청 재밌고 뭔가 말도 많고 생각보다 밖에 놀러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뭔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백팔십 도 좀 다른 느낌이었어요. 네. 니나는 막내같이 좀 귀여운 모습이 좀 많은데 생각보다 생각이나 그런 게 좀 어른스러워서 나이가 네 살이나 좀 차이가 있는데 뭔가 친구처럼 얘기를 할 수 있는 멤버였습니다. 음. 그리고 그럼 마유카는 처음에 오카리나를 오디션 때 <laughs> 그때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오카리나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오카, 네, 오카리나 친구. 네. 뭔가 엄청 열심히 하는 성실한 모습이 보여서 근데 지금도 똑같이 열심히 하고 있고 언젠가 작곡이나 그런 것도 하고 싶다라고 얘기 나와가지고 존경해요. 네, 다음은 리오는 리오는 처음에 만났을 때 엄청 어른스러워서 저보다 나이가 한 살이나 많은 줄 알았어요. 아우라가 너무 장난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 물어보니까 저랑, 저랑 동갑이고 이렇게 같이 살고 있는데 뭔가 귀여운 점이 너무 많아, 많아서 뭔가 오므라이스 좋아하거나 계란 좋아하거나 멤버 안에서 언니지만 좀 막내끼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미희는 처음에 만났을 때 엄청 귀여웠는데 멤버들 중에서 제일 언니같이 생각도 하고 있고 뭔가 저도 미희한테 물어보거나 그런 게 좀 많아서 똑똑하고 좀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리쿠는 제가 맨 처음에 만났을 때는 진짜 옛날에 우리 만나지 않았나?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 뭔가 엄청 재밌게 얘기도 나눠주고 그 지금도 리쿠가 말, 말하면 분위기가 너무 밝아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멤버들 다 엄청 예쁘게 성장하고 예쁘게 네 지금 되었어요.
네.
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평소에 듣는 예쁘다, 귀엽다 이런 말이 제일 기쁜 것 같습니다. <laughs> 뭔가 팬분들도 그렇고 그 가족들도 그렇고 그냥 친구도 그랬는데 다 그렇게 뭔가 화장하고 예쁘게 옷 입으면 아 예쁘다 귀엽다고 해주셨는데 멤버가 저한테 말하는 예쁘다 귀엽다 그런 말이 제일 기뻐요. 어, 사실 이거 좀 부끄러운데 니나.
오. 약간 언니가 제 스타일이라서 <laughs> 되게 귀여움이 많아요, 언니가.
오.
그래서 오늘 촬영 때도 계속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이렇게 얘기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니나는 너무 웃긴 게 오늘은 너무 뭔가 너무 예쁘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더라고요. 오늘은 뭔가 너무 예쁜데 언니 왜 그러지? 이런 느낌으로 말하는데 그래도 너무 뭔가 어, 니나한테 그런, 그런 말이 들으면 너무 조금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니나 많이
많이 해줄게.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거는 핸드폰 카메라를 켜고 아, 카메라를 켜고 자기 얼굴을 봐요.
이?
그러다가, 그러다가 얼마나 부었는지를 한번 확인해요. 에? 진짜? 진짜? 오늘은 저는 어떤 얼굴인가요? 이렇게 확인하고 세수하고 붓기 빼는 뭔가 마사지 같은 거 하고 출근해요.
대박.
멋있다. 니쥬를 진짜 많이 검색해요. 니쥬 스페이스 마야. <laughs>
솔직해서 좋다. 너무 솔직해.
너무 니쥬 스페이스 마야.
최근에 쇼핑하러 갔어요. 그때 엄청 예쁜 옷이 있었는데 그레이랑 블랙이 있었어요. 두 개. 어느 쪽 사- 살지 고민하다가 결국은 그레이 샀어요. 그런 작은 고민. <laughs>
<laughs>
많아.
청순, 키가 크다. 아, 아, 긍정적이다. 눈웃음.
어, 좋아.
그리고 예쁘다. 단점은 음, 많이 웃어버리는 거. 어, 웃으면 안 될 때.
저랑 고양이가 닮은 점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자기가 하고 싶은 시간에서 하는, 뭔가 이거를 해야 되는데 좀 이따가 해야지 <laughs> 이런 느낌.
자기 페이스가 잘 있어요. 멤버들 지금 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마유카는 혼자서 뭔가 다른 거 하고 있다 이런 느낌.
오늘 유튜브 이 시간에 하고 싶은
하고 싶었어요. 멤버들 사이에서 이제 꽂힌 단어는 아닌데 이제 스태프분들이 저한테 알려주신 약간 귀여운 발음의 한국어가 있는데 멤버들도 따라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제 놀랄 때 와우 할 때 쓰는 건데 허거덩거덩스. 허거덩거덩스.
허거덩거덩스.
맞아, 허거덩거덩스. 놀랄 때 쓰는 약간 단어라고 들었는데 약간 발음이 너무 귀여워서 이제 한국 활동할 때 쓰려고 합니다. <laughs>
어떤 텐션으로 하면 돼? 호구던
호거덩거덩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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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많이 있는데 그 한국 활동을 하면서 일 위를 받았을 때 너무 가장 좋아, 좋은 순간이었고, 그리고 처음으로 팬분들 앞에서 무대했을 때 그 두 개가 너무 저한테는 가장 좋은 추억이 되었습니다. 일 년 반 만에 컴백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이번 활동도 예쁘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즈 사랑해요.
어, 이제 곧 다가오는데요. 저 빨리 한국 컴백을 하고 싶어요. 일 년 반 동안 계속 한국 팬분들을 못 봤으니까 이제 빨리 한국 위즈를 찾아가서 이제 좋은 시간을 같이 보내고 싶죠? 여러분도.
진짜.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아마 저 한 명밖에 없지 않아? 너무 소리 커서 죄송해요.
무지개는 일본어로 니즈라고 해요. 그 무지개처럼 많은 색깔이 갖고 있는 멤버들이라 아마 무지개인 것 같아요.
저는 보석함. 열면 이렇게 저희 니쥬를 보면 한 명씩 그 엄청 빛나는 돌이 있는데 한꺼번에 모이면 엄청 예쁜 보석함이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렇게 했어요.
저는 자매라고 말했어요. 뭔가 다 언니, 그 동생 이렇게 뭔가 너무 사이좋게 지내고 있어서 친 가족 같아서 네, 자매로 했습니다.
음.
저는 사랑. 제가 엄청 멤버들 사랑하고 멤버들도 니쥬를 엄청 사랑하고 있을 것 같아서 비쥬랑 니쥬도 엄청 사랑하고 있어서.
저는 가족이라고 했는데 오 년, 육 년 정도 이제 됐는데 그 육 년 동안에 진짜 가족보다 더 만나고 있는 멤버들이라서 진짜 가족 같은 느낌이 있어서 가족이라고 했습니다.
음. 저는 꽃, 꽃으로 했는데 뭔가 한 명마다 개성도 다르고 예쁜 점도 달라서 한 명 한 명 꽃처럼 예뻐서 꽃으로 했습니다.
전 자유라고 했는데 약간 되게 자유롭잖아요. 멤버들이 막 하고 싶은 거 하고 자기 잘하는 거 다 하고 그런 약간 개성이 다 있고 해서 너무 특별한 그런 멤버들이 모인 팀인 것 같아서.
저는 개성이라고 했어요. 뭔가 한 명씩 뭔가 다른 매력이 있어서.
저는 귀여움이라고 했어요. 니쥬는 행동 같은 거, 말투, 표정, 약간 모든 게 그냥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쇼츠에서 막 동물들이 노는 거 보는 영, 약간 니쥬 영상 보면 그렇거든요.
자기 포함해서 그런 건가요?
네.
네.
<laughs>
<laughs>
지금까지 니쥬의 nine question 지금까지 니쥬의 nine question이었습니다.
안녕!